예, 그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죠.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죠. 그것처럼 벌써 아주 짧은 미니 강의지만 벌써 다섯 번째 강의까지 왔습니다. 네 번째 강의 때는 그 성균관과 향교를 중심으로 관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섯 번째 강의에서는 그 관학과 어떻게 보면 상대편에 있는 어, 설립 주체가 그러니까 개인이 혹은 그 민간이죠. 그 민간에서 설립했던 사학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학은 어, 한자로 써놓지 않으면은 조선시대 사부학당 그 어, 사학처럼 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것은 사립학교죠. 오늘날로 따지면 그 사립학교에 대해서 어, 서원과 서당을 중심으로 해서 또 간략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사학은 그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학은 어, 이런 사학이죠. 이런 사학, 사학이고 앞에서 어, 사부학당 얘기했을 때 이런 사학을 쓰면 안 되겠죠. 이게 이제 우리 한글의 장점인 반면에 또 어떻게 보면 뭐 단점까지는 아니지만 헷갈릴 소지가 있으니까 혼돈의 소지는 없어야 됩니다. 그럴 때 이 사학은 그러면 왜 발생하느냐? 기존에 관학이 있었잖아요. 관학이 있으면 국가에서 만든 그 학교가 있으면 얼마든지 그것을 이용해서 인재로 성장할 수 있고 할 수 있는데도 왜 그러냐? 문제는 관학의 쇠퇴에 있습니다. 관학은 그러니까 조선시대 임진왜란이라든가 병자호란이라든가 기타 등등 왜구의 침입이라든가 북방민족의 침입으로 해서 아주 잦은 그 병난들이 많았어요. 병난이 아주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 재정이 궁핍됩니다. 쉽게 말해 돈이 없다 이거예요. 돈이 없으면 학교를 운영할 능력이 자동적으로 없는 겁니다. 오늘날 같은 경우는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더 그렇겠죠. 쉽게 말해서 자본이나 위천이 없으면 뭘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관학이 없어진 건 아니지만 힘을 잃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에, 관학이라는 것이 자칫 잘못하면은 느슨해진단 말이죠. 뭐 국가에서 돈을 다 대주고 하다 보니까 에이 그냥 뭐 내 돈 별로 안 드는데 뭐 이까짓 거 대충 뭐 대충 대충 하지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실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것이 소문이 나고 소문이 나니까 실력이 좋은 사람들이 관학에 가지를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쇠퇴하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맞등해서 나오는 게 사학인데, 어, 이번 시간에는 사학 중에서 서원하고 서당을 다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학에서 성균관까지는 아니더라도 지방의 향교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 가지고 쉽게 말해서 특히 향교죠. 특히 향교. 지방 국립대학이라고 그랬잖아요. 이런 향교가 쇠퇴함에 따라서 그러면은 낙향한 선비들, 이름 있는 명망 있는 선비들이 그럼 뭘 하느냐. 향교는 들락날락하기 싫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조금 높은 수준에서 고등교육 수준에서 서원을 설립을 합니다.
그럼 서원은 뭐 때문에 하느냐? 향교나 성균관은 뭐였죠? 누구를 모셨죠? 공자를 모시, 문묘에다 모셨는데, 서원은 성균관이나 향교하고 유사한 형태를 띠는데 모시는 사람이 달라요. 공자를 모시는 게 아니라 선현을 존중합니다. 선현은 누구냐 그러면 자기가 존경하고 싶은 유명한 학자, 예를 들어서 한국 같으면 퇴계 이황 선생이나 율곡 이이 선생 같은 이런 사람들을 높여 모시고 서원을 짓고서는 그 서원 안에 사당이 있겠죠, 그죠? 그 사당에다가 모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구조는 똑같아요, 성균관이나 향교나. 왜냐하면 서, 어떤 성균관과 향교는 공자를 모셨지만 이 서원에서는 특별한 존경할 만한 학자를 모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당이 있는 거죠. 그리고 서, 향교나 성균관과 비슷하게 여기는 명륜당은 아니지만 이름은 다 다릅니다. 아니지만은 강당이 있단 말이에요. 강당. 이 이원 체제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선현존숭이라는 것은 선현에 대한 제사 기능이겠죠. 제사 기능이고, 그 다음에 강당, 강당에서 뭡니까? 교육을 하죠. 교육을 하는데 자연스럽게 생각을 해보면 어떤 A라는 서당에서 존중하는 선현이 있다면 그 선현이 즐겨봤던 책들, 그죠? 그런 것들 중심으로 교육을 하겠죠. 그래서 선현의 학덕을 자연스럽게 계승을 해갑니다. 그러니까 서원도 사립 고등교육기관이지만 선현 존중이라는 제사 기능과 종교적 기능까지는 아니죠. 공자는 그냥 워낙 크니까 종교적 기능적으로 차원을 올려놨고, 그 다음에 그 선현이 갖고 있던 학덕을 계승하는 교육 기능, 이 둘을 동시에 갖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서원은 그 아무래도 관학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국가에서 어, 돈을 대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어떤 학령이라든가 학칙이라든가 뭐 요새 말로 하면 교칙이라든가 이렇게 있겠죠, 그죠? 그런 것들이 어, 나름대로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그 좀 빡빡하게 짜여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룰을 어길 경우에는 어, 뭐, 뭐 성균관이 되었던 향교가 되었던 거기 어떤 회의를 열어서 어, 적절한 수준에서 컨트롤도 하고요, 조절도 하고 그런데, 이 서원은 아무래도 관학에 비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선현을 존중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자유롭습니다. 자유롭. 그러니까 우리가 대학의, 대부분의 대학의 어떤 어, 교육적 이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가 있나요? 자유가 있죠. 자유. 자유롭게 하는 거. 학문의 자유. 이렇게 해서 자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 전통 어, 사학인 서원에서 나름대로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나름대로 그 자기가 존중하는 어, 학자라든가 선현이라든가 혹은 자기가 좋아하는 그 경서를 통해서 개인적 수양이 가능하죠, 충분히. 관학 같은 데는 교육과정이 쫙 아주 공식적으로 짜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서원은 그런 부분이 상대적으로 느슨하단 말이죠. 그래서 개인적 수양하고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것, 그걸 참된 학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걸 유교에서는 위기지학이라 그래요. 위기지학. 유교에서는 위기지학이라 그럽니다. 자기가 자기를 위하는 학문. 그러니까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고 진심으로 내가 왜 사느냐, 나는 왜 공부를 하느냐, 내가 공부를 해서 뭘 할 것이냐, 나는 이, 사, 이 시대 이 사회에 어떤 책임감을 갖고 있느냐, 이런 소명의식, 이런 것도 따져보는 거죠. 그래서 참된 학문 연마를 어, 관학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깊게 할 수 있다. 관학이라고 해서 참된 학문 연마를 안 하는 건 아니죠. 다 하지만 어, 나름대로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또 고등교육기관이기 때문에 또 나름대로는 관학에서 양성할 수 없는 국가적 차원에서의 인재를 어, 양성하는 어, 그런 목적을 또 갖고 있어요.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사, 네 번째 강의에서 여러분들 향교가, 향교가 지방민들을 교화하고 지방 풍속을 아름답게 만드는 데 기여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 지방의 유지들이죠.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지방의 향교에 들락날락하는 선비들은 아니지만 서원은 오히려 향교보다도 더 높은 차원의 선비들이나 학자들이, 그죠? 이 학자들이 향촌의 풍속을 교화하는 데 기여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앙에, 그러니까 서울의 아주 높은 자리에 있다가 고향으로 낙향을 했어요. 그죠? 고향으로 가가지고 나름대로 서원을 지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면 그 사람들 주변에 모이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뭡니까? 나름대로 학덕을 갖추고 실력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 사람들이 풍속 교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오늘날로 얘기하면 선비들의 리더십 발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것을 핵심적으로 주도하는 데가 사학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사학이고 참 서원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서원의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죠. 쉽게 말해서 선현들의 사상적 성향에 따라서 다른 학문 풍토가 조성될 수 있어요. 어떤 학자는 A라는 쪽을 중요시 여긴다면 어떤 학자는 B라는 쪽을 중요시 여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도 그렇죠. 어떤 사람은 자유의 가치를 굉장히 높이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평등의 가치를 높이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자유와 평등이 동시에 다 아우러져서 조화롭게 같이 가는 게 민주주의인데 어떤 사람은 자유의 가치를 지나치게 부각하다 보면 평등의 가치가 어떻게 돼요? 줄어들 수도 있고 평등의 가치를 지나치게 내세우다 보면 개인의 자유가 상대적으로 제한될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와 마찬가지로 옛날에도 마찬가지로 사상적 성향에 따라서 학문 풍토가 약간씩 달라질 수가 있고, 좋게 얘기하면은 이것이 학문 풍토가 다른 것으로 인해 가서 학파가 형성되는 거예요. A 학파, 무슨 B 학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이론에 치중하는 학파도 있고요. 실천에 치중하는 학파도 여러 가지 있겠죠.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 이것이 나중에 부정적으로는 당쟁의 원인이 되거나, 그러니까 왜냐하면 자기가 생각하는 이념에 따라서 당이 막 만들어주는 거, 파가 사색당파, 뭐 남인 북인 뭐 막 만들어져요, 조선시대. 그런 게 있고. 근데 그것이 나쁘다고만 볼 수 없어요. 자기 사상의 그 어떤 구심점이니까요. 그 다음 또 문제는 뭐냐, 균역의 도피처가 돼요. 오늘날도 여러분들 대학교 다니면 일정 기간을 군대를 안 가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군대를 유보하고 하잖아요. 근데 계속 서, 서원을 다니거나 하면은 국가에서 시키는 부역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균역의 도피처로서 서원에 가는 친구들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그 서원 입장에서 보면 크게 귀한 점도 있지만 또 부정적인 입장이 있다. 그래서 조선시대 후기에 흥선대원군 시대에 오면 서원을 혁파를 합니다. 전국에 사십일곱 개인가? 하여튼 오십 개도 안 되게 다, 어, 그것만 중요한 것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없애버려요. 그런 서원 혁파력도 오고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장단점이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그 서당이 있는데요. 이 서당은 그 상당히 재밌는 그 민간교육기관이에요. 이거는, 어, 서당은 분명한 게 초등 수준의 그 민간교육기관입니다. 근데 이거는 다양한 형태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뭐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다가 그만 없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고, 서당 훈장이 개인적으로 만든 서당도 있고, 또 때로는 어, 마을에서, 마을에서 조합처럼, 어, 만들어서 공동체로 만들어서 한 경우도 있고요. 또 오래 지속되는 경우도 있고, 짧은 경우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뭐 서당 훈장들 대접을 잘해주는 것도 있고, 그냥 엉터리인 것도 있고, 뭐 많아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어떤 형태로 있었다고 규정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초등 수준의, 어, 민간 교육기관이었다. 그러니까 그건 분명한 차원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중 하나는, 오늘날은 초등학교에 들어갔다가 졸업을 하면 어디에 가죠? 중학교나 고등학교 가죠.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이렇게 가잖아요. 그리고 이걸 졸업하면 대학교로 가는 이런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미국식, 우리가 육삼삼사제의 그 학제를 받아들여서 미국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서당을 졸업을 하고, 어, 향교를 가거나, 어, 사부학당인 사학을 가거나, 그 다음에 향교를 졸업하면 성균관에 들어가거나 이런 구조가 아니에요.
이런 구조가 절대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초등, 중등, 대학으로 비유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서당은 그 교육의 수준상 어, 초등 수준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향교나 사학 같은 경우는 서당보다는 훨씬 수준이 높지만 성균관보다는 수준이 낮다. 그런 차원에서는 중간 정도의 수준의 교육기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성균관의 최고 교육기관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서당은 어, 민간 교육기관의 사학이죠. 거기에서 이제 좀 수준 차이 나와요. 사학에서 또 이 향교로 관학으로 간다는 것도 이게 오늘날 입장에서 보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옛날 구조는 이렇게 돼 있었다 보면 돼. 근데 이 서당의 구성이 아주 독특합니다. 서당 구성은 오늘날 그 교사에 해당되는 혹은 학교장에 해당되는 훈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학동이 있습니다. 훈장과 학동이 이렇게 두 개도 있죠. 근데 여기에 접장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접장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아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에요. 그 접장도 학동이에요. 쉽게 말하면 학동인데, 학동 중에서 나이가 좀 많다든가 학동 중에서 공부를 조금 잘한다든가 이런 학생을 훈장이 접장으로 임명을 해요. 그렇게 해서 학동 중에서 조금 그 수준이 낮은 학생은 접장에게 가르치라고도 하고, 그래서 접장을 어떻게 보면 훈장의 대리 역할을 많이 합니다. 어떻게 보면 조교 비슷하기도 하지만 가르치는 조교, 또 운영에 관여하는 조교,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어쨌든 학동이면서 접장을 둔 제도가 굉장히 그, 에, 뭐라고 할까요? 이 서당의 그 독특한 어떤 그, 어, 구성이에요. 그걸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당은 그러면 어떤 목적이냐? 초등 수준의 민간교육기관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랬을 때 중요한 것은 일반 백성, 서민들의 문자 교육에 기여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낫 놓고 기역자를 모르는 사람들 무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쉽게 말하면 낫 놓고, 낫 놓고, 낫을 놔놨는데 낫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낫. 그럼 기역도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이게 알아야 된다, 모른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글자를 어떻게 쓰느냐, 말은 어떻게 하냐, 아주 기본적인 거. 서양식으로 얘기하면 쓰리 R's 정도 되겠죠. 읽고, 그죠? 읽기, 쓰기, 셈하기, 이런 것도, 이런 것 정도 가르치는 거예요. 그 기본적인 일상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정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당은 또 뭐냐? 아무래도 서당의 훈장쯤 되면 뭡니까? 아주 높은 수준의 선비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글 공부를 한, 그리고 어느 정도 조금 안다고 나름대로 조금 그 지식인 채 하는 그런 사람일 수 있겠죠, 그죠? 물론 조금 가짜 훈장도 또 많았어요. 가짜 훈장, 글도 제대로 모르는 줄 모르고 말이야. 천자문만 읽으면 훈장하고 막 그런 사람도 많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일반 백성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지적인 어, 이미지가 있고 지, 지식적인 측면, 도덕 윤리적인 측면을 갖췄다. 이렇게 보니까 뭐에 기여하느냐? 마을을, 그 마을의 도덕적 기풍을 진작합니다.
네, 향, 향, 향촌의 어떤 미풍양속을 어, 교화시키고 미풍양속을 드높이는데 나름대로 기여하죠. 그럼 예를 들어 무식한 백성들이 있다가 어떤 일이 생기면 서당, 그 마을에 서당이 있으면 서당 원장한테 쫓아가겠죠. 가서 뭐 어떤 문의를 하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은지 상의도 하고 그렇겠죠. 그죠? 그런 차원에서 바로 서당의 기능이 마을의 도덕적 기풍을 진작하는데 크게 기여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마을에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 중심이 되는 어떤 공간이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 다섯 번째 강의로서 어, 서원과 서당을 중심으로 그 한국의 민간교육기관, 전통적 민간교육기관에서 그 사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사학이 어떤 차원에서 보면 어, 개인이 설립했다고 해서 단순하게 어떤 어, 개인적 차원에서 개인적 능력만을 그 부각하거나 능력만을 함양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죠. 특히 그 서원과 서당 같은 경우는 어, 그 서원과 서당에 속한 어, 지역의 지방민들을 교화하거나 어, 도덕적으로 혹은 윤리적으로 풍속을 앙양하는 데 대단히 그 구심적 역할을 한 아주 독특한 어, 그런 교육의 공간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